利 用国际金 融货币体肆 意制裁，终将损人 害己，使世界人
화상으로 열린 신흥경제 오 개국 브릭스 비즈니스 포럼 개막식 기조연설에 나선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우크라이나 전쟁과 관련한 서방의 대러시아 제재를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제재는 부메랑이자 양날의 검이라는 게 입증됐다며 결국 전 세계인에게 재앙을 불러온다는 겁니다.
客观要求和不可阻挡的历史潮流。开历史倒车，企图堵别人的路，最终只会堵死自己的路。
시 주석은 우크라이나 전쟁의 원인이 나토의 동진에 있다는 인식도 재확인했습니다.
其提出的 新方案计划只禁止购买的石油，但不对通过。
푸틴 러시아 대통령도 화상연설에서 브릭스 국가들로 무역과 석유 수출 경로를 조정하는 등 제재를 돌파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Предпринимают оперативные шаги по развитию транспортной инфраструктуры. Перестраивают логистические маршруты, создают новые производственные цепочки.
러시아는 또 이 차 세계대전 당시 나치가 러시아를 침공한 날을 맞아 독일의 우크라이나 무기 지원을 강하게 비난했습니다. 반면 올라프 숄츠 독일 총리는 우크라이나 재건을 위한 마셜 플랜이 필요하다면서 무기 지원을 계속할 뜻을 밝혔습니다.
Hat seinen Namen geändert, Nordmazedonien, um dem Streit mit Griechenland beizutragen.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이번 이유 정상회의에서 이유 후보국 지위가 결정될 것을 확신한다며 서방과의 연대를 강조했습니다.
Looking forward to a positive European decision for Ukraine. Embrace Ukraine, strengthen Europe.
앞서 폰데어라이엔 이유 집행위원장도 긍정적인 결과가 나올 것으로 확신한다고 밝혀 우크라이나가 이유 회원국이 되기 위한 첫 관문은 무난히 통과할 것으로 보입니다.
Ukraine, the opinion of the Commission, Ukraine's democracy has achieved since the This parliament has clearly spoken.
이유 정상회의에 이어 주요 칠 개국 지세븐과 나토 정상회의 등 서방의 대형 국제회의를 앞두고 전선에서 우위를 점하려는 양측의 공방도 더욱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와이티엔 김건희입니다.
발트해에 접한 칼리닌그라드는 위로는 리투아니아, 아래는 폴란드에 막혀 있습니다. 두 나라 모두 유럽연합과 나토 가입국입니다. 발트해 건너편에 핀란드와 스웨덴까지 나토에 가입하면 사실상 서방에 포위된 섬이 됩니다. 이런 가운데 리투아니아가 자국 영토를 거쳐 친러 국가 벨라루스에서 칼리닌그라드로 가는 석탄과 금속 등의 철도 운송을 대폭 제한한 겁니다.
Соответствующие меры прорабатываются в межведомственном формате и будут приняты в ближайшее время.
Их последствия окажут серьезное негативное влияние на население Литвы.
리투아니아는 이유의 대러시아 제재에 따른 것이지 봉쇄 조치는 아니라고 반박했습니다. 대신 러시아의 군사적 의도를 의심했습니다.
Akivaizdu, kad yra toksai, na, tiesiog bandymas, bandymas dramatizuoti situaciją. Dėl to, kad jeigu mes pažiūrėtume bendrąsias tas apimtis tranzito per Lietuvą, tai sankcionuotų prekių, kai jau įsigalios visa apimtimi, tai bus mažiau negu pusė.
실제로 리투아니아와 폴란드 사이 백 킬로미터 길이의 수발키 회랑은 러시아군의 진격 가능성까지 제기되는 곳입니다. 러시아의 최대 우방 벨라루스와 칼리닌그라드를 연결하는 전략적 요충지이기 때문입니다.
I appealed to the Russian side to remain cool-headed, not to escalate, neither in words nor in
하지만 러시아 인테르팍스 통신은 리투아니아가 철도뿐만 아니라 자동차 화물 운송도 제한하고 있다고 보도해 한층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최근 핀란드와 스웨덴이 나토 가입을 추진하고 발트해 삼 국의 반러시아 연대가 본격화하면서 이 지역까지 우크라이나 사태에 불똥이 튀지 않을까 우려되고 있습니다. 와이티엔 이상순입니다.
노벨 평화상 수상자 드미트리 무라토프가 경매에 내놓은 노벨상 메달이 낙찰되는 순간 환호성이 터져나옵니다.
Is there anybody else in this room or the world outbidding a hundred million dollars on bidder three oh three? Then, ladies and gentlemen, done. Uh, over a hundred million dollars, three oh three.
러시아 정부의 언론 탄압에 맞선 공로로 지난해 노벨상을 받은 무라토프는 전쟁으로 집을 잃은 우크라이나 어린이를 돕기 위해 자선 경매에 나섰습니다. 우리 돈으로 무려 천삼백억 원이 넘는 가격, 역대 노벨상 메달 최고 낙찰가의 스무 배가 넘습니다.
Я надеялся на большую человеческую солидарность, но я не думал, что это будет так масштабно.
헐리우드 배우 벤 스틸러는 젤렌스키 대통령을 만나 같은 희극 배우 출신으로 존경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It's really wonderful. You're my hero. You're amazing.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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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Yes. No. As as uh, you, you quit a great acting career for this.
Not so great as you.
This morning.
이어지는 응원 메시지에도 우크라이나 전황은 점점 어둡습니다.
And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동부 돈바스 지역에 총공세를 예고하면서 피난 행렬은 더욱 길어지고 있습니다. 대부분 여성과 어린이, 거동이 어려운 할아버지들입니다.
У нас тоже уже очень страшно.
Муж там остался, муж вообще лежачий. Я посмотрю, как будет обстановка, может, я вернусь.
우크라이나군은 러시아가 병력 대부분을 돈바스 주변에 결집했다며 이번 주말까지 루한스크 경계 지역에 도달한다는 목표를 세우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서방의 무기 지원에도 불구하고 우크라이나의 동부전선은 무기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어 이번 주 운명을 건 악전 고투가 예상됩니다. 와이티엔 권윤기입니다.
하늘을 향해 수직으로 세워져 우주 여행을 기다리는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
삼, 이, 엔진 점화, 이륙, 누리호가 발사되었습니다.
카운트다운 끝에 네 시 정각이 되자 일 단에서 거센 화염이 분출됩니다.
이륙, 누리호가 발사되었습니다.
엄청난 연기와 수증기를 뚫고 삼백 톤에 달하는 힘을 얻은 누리호는 하늘을 향해 힘차게 솟구치기 시작합니다. 발사체 일 단이 분리되는 모습은 지상에서도 관측됐습니다. 페어링과 이 단 분리에 이어 목표로 했던 지구 저궤도의 성능 검증 위성과 위성 모사체를 분리하는 작업까지 순조롭게 이루어졌습니다.
일 단 엔진 정,
십육 시에 발사된 누리호는 목표 궤도에 투입되어 성능검증 위성을 성공적으로 분리하고 궤도에 안착시켰습니다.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의 성공을 발표합니다.
점화, 이륙, 누리호가 발.
한 번의 실패와 두 번의 연기 끝에 완벽한 임무 성공을 거둔 한국형 발사체 누리호. 오는 팔월 미국에서 이루어지는 달 탐사선 발사와 내년 일월로 잡힌 누리호 삼 차 발사까지 우주 강대국으로 향하는 발걸음이 빨라지고 있습니다. 와이티엔 나인호입니다.
우주발사 전망대에 모인 시민들이 태극기를 들고 누리호의 성공 발사를 응원합니다. 나로 우주센터에서 누리호가 화염을 내뿜으며 모습을 드러내고 웅비하는 누리호를 보며 전망대에선 더 큰 박수와 환호가 터져나옵니다. 누리호의 순조로운 비행에 저마다 카메라와 휴대전화를 이용해 역사적인 장면을 담아놓습니다.
일 차 발사 때는 실패했지만 이 차 발사 때 성공을 해서 기분이 좋았어요. 올라갈 때 누리호가 멋지고 웅장하게 올라가는 모습이 멋있었어요.
누리호가 시야에서 사라졌지만 뉴스로 비행 상황을 보며 발을 떼지 못합니다. 잠시 뒤 들린 성공 소식에 발사 불꽃만큼 뜨거운 함성이 고흥 앞바다에 울려 퍼집니다.
우리나라 그 누리호 발사가 그 성공됨으로써 우리 세계 강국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았어요.
누리호의 궤도 안착을 확인한 나로 우주센터 발사 통제동 연구원들도 서로 껴안으며 기쁨을 나눕니다. 그동안의 고생에 복받친 연구원은 안경을 벗고 눈물을 흘립니다.
우리나라에서 우리나라의 기술로 이런 발사체를 만들어서 정말 저까지 뿌듯해지고 과학자님께 진짜 감사를 올리고 싶어요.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새 우주 시대를 알리는 누리호 발사 성공은 코로나십구와 경기 침체에 지친 국민에게 소중한 순간을 선물해줬습니다.
이륙, 발사되었습니다. 누리호가 발사되었습니다.
와이티엔 고승열입니다.
이륙, 누리호가 발사되었습니다.
누리호가 발사대를 박차고 우주를 향하는 순간 누리호 외부에 장착된 카메라가 칠십오 톤급 엔진 네 기가 내뿜는 화염을 포착합니다. 발사 이 분 정도가 지나 일 단이 분리되는 순간 일 단의 화염이 꺼지더니 지구로 추락합니다. 발사 사 분이 안 돼 위성 보호 덮개인 페어링이 분리되는 순간입니다. 멀리 페어링이 떨어져 나가고 페어링 안에 장착된 카메라에 성능 검증 위성의 모습이 잡힙니다. 고도 이백칠십여 킬로미터에서 이 단이 분리되는 순간 삼 단에 장착된 카메라에 추락하는 이 단의 모습이 잡힙니다. 발사 십오 분이 안 돼 목표 고도 칠백 킬로미터에 이른 누리호. 성능 검증 위성을 궤도에 안착시킵니다. 뒤를 이어 위성 모사체가 우주로 분리됩니다. 누리호에 장착된 카메라들은 십오 분 사십오 초에 걸친 단분리와 위성 분리 모습을 생생하게 포착했습니다. 궤도를 돌고 있는 성능 검증 위성에도 카메라가 장착됐습니다. 오는 이십구 일부터 큐브 위성이 이틀 간격으로 사출돼 궤도에 안착하는 모습을 전해줄 것으로 보입니다. 와이티엔 이승은입니다.
누리호에 들어간 부품은 무려 삼십칠만여 개. 우리나라 기업 삼백여 곳, 연구진 천여 명이 힘을 보탰습니다. 누리호 설계부터 부품 조립, 성능 검증과 발사 운용까지 모두 국내 기술로 이뤄냈습니다.
대기업부터 중소기업까지 총 출동했습니다.
국가의 큰 일이다 보니까 우리 기술력을 이제 널리 알 수, 알릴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저희가 도전하게 된 것 같습니다.
참여 기업에 쓰인 비용은 전체 사업비의 팔십 퍼센트 수준인 일조 오천억 원. 단순 비교해도 나로호 때 천칠백칠십오억 원의 여덟 배가 훌쩍 넘습니다. 정부는 이제 발사체 고도화 사업을 통해 기술을 민간으로 이전할 계획입니다. 민간이 우주 개발을 주도하는 뉴 스페이스 시대로 전환하겠다는 겁니다. 이미 미국의 스페이스X와 블루 오리진, 영국의 버진 갤럭틱 등이 치열하게 경쟁하며 뉴 스페이스 시대를 열었습니다. 특히 위성통신과 위성 인터넷 등 위성 데이터를 분석하는 기술이 폭발적으로 성장할 것으로 보이면서 우주산업은 그야말로 블루오션입니다.
민간 기업이 그 하드웨어 쪽으로 하는 것도 굉장히 굉장히 괜찮지만은 활용이나 그거를 이용한 정보 분석이라든가 뭐 이런 데 우리가 기울인다면은 오히려 전 세계를 대상으로 글로벌 비즈니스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지난해 기준으로 전 세계 우주산업은 오백삼십조 원 규모입니다. 우리나라는 삼조 이천억 원 정도로 아직 전 세계 시장의 일 퍼센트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누리호의 화려한 성공을 발판으로 이제 K-스페이스 산업이 한 단계 더 도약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와이티엔 김혜은입니다.
오는 팔월 삼일 우리나라 최초의 달 궤도선 다누리가 달나라로 향합니다. 미국에서 스페이스X사 로켓에 실려 첫 여정을 시작합니다.
달 탐사를 수행할 수 있는 우주 기술을 우리가 개발할 수 있느냐 하는 게 가장 중요한 목적 중에 하나거든요.
달까지 곧장 가면 삼십팔만 킬로미터로 사나흘 정도면 도착하지만 다누리는 백오십만 킬로미터까지 멀어졌다가 넉 달여 뒤에 도착합니다. 마치 부메랑처럼 우주로 날아갔다가 중력에 이끌려 천천히 달 궤도로 돌아오는 방식인데 시간은 걸려도 연료를 아낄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달 궤도에 도착하면 백 킬로미터 떨어진 상공에서 일 년 동안 달 표면과 자원을 관측합니다. 가장 큰 임무는 우리나라가 이천삼십 년에 쏘아 올릴 달 착륙 검증선이 내릴 장소를 찾는 겁니다. 또 미국이 이천이십오 년 달에 우주인을 보내는 계획에도 동참해 우주선 착륙 후보지를 선정하는 데도 힘을 보탭니다.
우주 강국들하고의 협업은 저희처럼 음, 뒤늦게 출발하는 심우주 탐사국, 아주, 아주 중요한 어, 지름길입니다.
이를 위해 다누리에는 우주 인터넷 검증기와 그림자 카메라, 광시야 편광 카메라 등 탑재체 여섯 개가 실렸습니다. 특히 우주 인터넷 검증기로는 달에서 비티에스 뮤직비디오를 전송하는 실험을 할 계획입니다.
우리나라가 통신 강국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파이브지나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우리가 세계 최초로 구현을 했고요. 사실은 디티엔 탑재체를 가지고 달 궤도에 가는 거는 세계 최초입니다.
달 표면을 분석하는 편광 카메라는 지구에서 보이지 않는 달의 뒷면을 세계 최초로 찍습니다. 다누리가 성공하면 우리나라는 러시아와 미국, 중국, 일본, 유럽연합, 인도에 이은 일곱 번째 달 탐사국이 됩니다. 이후 다누리로 얻은 기술과 새로 개발되는 우리 발사체를 활용해 이천삼십일 년에는 달에 무인 착륙선을 보내는 게 목표입니다. 치열한 우주개발 경쟁 속에 달에 태극기를 꽂는 것을 목표로 하는 한국 우주 탐사의 서막이 오르고 있습니다. 와이티엔 최아영입니다.
현지 시각 이십이일 아프간 남동부 파키스탄 국경 인근 파크티카주에 발생한 규모 오 점 구 강진으로 가옥이 일부만 남았을 뿐 우르르 무너져 돌무더기가 됐습니다. 강진이 주민들이 잠든 새벽 한 시 이십사 분쯤 발생해 피해가 더욱 컸습니다.
داسې د شپې نیمه شپه وه چې راپاڅېدو، سخته ډېره زلزله وه. زمونږ مونږ ما هم چغې کړې، په خپله ماشومانو مې هم چغې کړې. د غوا کوټه هم راولېدله، غوا پکې مړه شوله، د ماشومانو.
이번 지진은 진원의 깊이가 십 킬로미터에 불과해 지진 충격이 고스란히 지면으로 전달됐습니다. 아프간 시골에는 구조물 없이 진흙이나 흙벽돌 등으로 얼기설기 지은 집이 대부분이어서 강진에 맥없이 무너지면서 압사한 주민도 많습니다.
په دغه کې پنځه شپږ مېړه لوندې دي او د لار کیرینه چابیر بل کې څلور پنځه مېړه در درېمي. په دغه کې پنځه شپږ مېړه لوندې دي او د لار کیرینه چابیر بل.
올해 일월에도 아프간 서부에서 규모 사 점 구, 오 점 육의 지진이 잇따라 발생하자 흙집 팔백여 채가 파괴됐습니다. 이번 강진으로 부근 호스트주 등에서도 사상자가 발생했고 산간 지역 피해는 제대로 집계되지 않은 상태여서 사상자 수는 더욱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탈레반 정부는 헬리콥터 등을 동원해 구조와 수색에 나섰고 피해 지역에 구호 물품도 전달하고 있습니다. 또 긴급 내각회의를 소집하고 희생자 지원에 나섰습니다.
ریاست الوزراء حکم مطابق چې کوم فیصله وسوله چې هر شهید کورنۍ ته د فعلا دپاره د عاجل کومک یو لک افغانۍ د شهید کورنۍ ته.
프란치스코 교황과 국제사회 구호단체도 큰 어려움에 부닥친 아프간 국민을 도와주길 바란다고 호소했습니다. 와이티엔 이종수입니다.
Very skilled jobs have been lost, and now we're having to, as an industry, recruit people back, train them up again to be able to serve passengers. And that just takes time. Uh, it's very easy to slam the brakes on the industry, lead to enormous job losses, but it's much harder to scale it up again when you suddenly open the doors again.
So P G and E's goal is to underground ten thousand miles of power lines, starting with a hundred seventy-five this year in central and northern California. I mean, undergrounding reduces ignition risk by ninety-nine percent. Right now it's about three point seven five million dollars a mile, and as we increase the line miles every year and we scale up, we expect those costs to come down to about two point five million dollars a mile by the end of twenty twenty-six.
This would take years upon years, and we need to be sure that the company is focusing on its compliance in the meantime.
If this ever burns again, I'm out of here. How's that?
I don't think they're gonna let us burn again.
I'm, oh, I'm guessing our rates are, I mean, they're going <laughs> up every time I look at my P G and E bill, but uh, I don't know, I think it's something that has to be done, you know, so <clears throat> we're just all gonna have to pay for it. <laughs> Right, either that or, you know, we're gonna end up with more, more fires.
한 달 전만 해도 원숭이 두창이 세계적 대유행, 팬데믹으로 번질 가능성은 낮다고 진단했던 더블유에이치오가 결국 긴급회의를 개최합니다.
On non-communicable diseases over the past five years.
전 세계적으로 연일 감염자가 나오면서 국제적 공조가 필요하다고 판단한 겁니다.
And even as we continue to fight it, we face the
더블유에이치오는 긴급회의에서 원숭이 두창이 코로나십구와 같은 세계 공중보건 비상사태에 해당하는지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만약 이번에 선포되면 역대 일곱 번째 공중보건 비상사태로 더블유에이치오는 회원국의 투명한 정보 공개와 환자 격리 등을 권고할 수 있습니다. 아프리카 풍토병이었던 원숭이 두창은 지난달 십이일 영국에서 확진자가 나온 뒤 유럽에서만 팔십 퍼센트 넘게 확진자가 나왔고 아프리카에서는 삼 퍼센트, 아시아는 영 점 삼 퍼센트로 가장 적게 발생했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는 풍토병일 때와 팬데믹 이후 바이러스의 활동 양상이 다르다는 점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Unusual uh, uh, situation, meaning even the virus is, is, is behaving unusually from how uh, it used to behave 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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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 the past.
싱가포르에서도 영국 국적 남자 승무원이 확진돼 동남아 첫 사례로 기록됐고 중동 지역인 레바논에서도 해외 입국자의 감염이 확인됐습니다. 브라질에서는 해외여행을 하지 않은 이십 대 남성이 확진됐는데 외국인을 접촉한 적이 있다고 말해 국내 감염 가능성에 무게가 실립니다. 원숭이 두창 환자가 가장 많이 나온 영국에서는 동성애 남성에게 감염 확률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며 백신 접종을 권고했습니다. 와이티엔 권중기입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마카오 카지노 재벌 스테니호가 세운 해상식당 점보. 사십육 년 동안 세계 최대 해상식당으로 이름을 날리며 영국 왕가와 유명인 등 모두 삼천만 명이 찾았습니다.
咁嗰陣時咧，已經有陣時我哋食 lunch 啊咁樣咧，都會過嚟呢度食嘅。咁就係一啲比較上係當時嚟講係其中一個比較特色啲嘅食晏晝嘅地方啦。
그러나 코로나십구로 관광객이 끊기고 적자가 누적되자 이천이십 년 영업을 중단하고 새 주인을 찾았으나 실패해 지난달 삼십 일 폐업했습니다.
모 회사는 점보를 홍콩에 두기에는 비용이 부담돼 동남아의 적당한 정박 장소를 찾았다며 지난 십사 일 점보를 예인해 홍콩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불과 오 일 뒤인 이십 일 모 회사는 점보가 하루 전 남중국해에서 강한 바람과 파도를 만나 침몰했다고 밝혔습니다. 사고 현장의 수심이 천 미터가 넘어 인양도 매우 어렵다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모 회사가 점보를 일부러 바다에 빠뜨린 것이 아니냐는 음모론이 강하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소유회사가 점보를 빠뜨리면서 유지비용 절감과 사고 보험금 수령을 노린 것 아니냐는 것입니다. 특히 소유회사는 점보를 홍콩에서 예인해 가면서 최종 목적지도 알리지 않았고 침몰 이후엔 예인을 담당했던 업체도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와이티엔 임승훈입니다.
Um, and it has very good mouth parts. So exactly it shreds the polystyrene, eats it, and then basically, uh, feeds the bacteria in the gut. And what we have shown is that the bacteria have enzymes encoded that can degrade the polystyrene. So, um, what we believe is happening, it's kind of a symbiotic relationship, right? The worm first shreds the polystyrene in smaller parts, and then the microbes then uh, chemically or basically use the enzymes to degrade it further.